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시대의 지킴이 뽀식이 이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하하하. 여러분, 화면을 이제 잘 봐주세요. 혹시 이런 새 보신 적이 있나요? 한번 자세히 보세요. 이 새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희귀 나그네 새. 야, 이거 참 나그네 새 이렇게 불리는 새인데 녹색 비둘기라고 합니다. 지금 전국에 뭐 뉴스에 지금 아주 그냥 주인공이 돼버렸어요. 이렇게 예쁜 비둘기가 세상에 있다니 전 정말 놀랍습니다. 막 앵무새 같기도 하고, 근데 이 비둘기라고 합니다. 울산대공원에 가면요, 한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가 털을 잡고 잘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혹시 운동 삼아 산책하러 갔다가 희귀한 나그네 녹색 비둘기도 보물찾기 하듯이 찾아보는데 가까이 가서 얘네들 놀래게 하면 또 안 되겠죠. 멀리서 보고 얘네들 울음소리 아르르 아르르 아니고 이건 이 소리는 아니에요. 하여튼 우리 모두 다 같이 또 이 아주 예쁜 새를 보호하는 뜻에서 멀리서 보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두 다 같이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울산시대 출발! 자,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울산 소식에 이분을 빠뜨리면 섭섭하지요. 자, 소식을 전해주실 이분 어디 계신가요? 예? 김다운 아나운서 보세요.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가까워지고 있는 봄만큼 이번 한 주 울산엔 따뜻한 소식이 많았을까요? 아니면 그 반대일까요? 지금부터 키워드로 확인해 보시죠. 5위는 만취입니다. 지난 25일 오전 8시 10분쯤 울산 남구의 한 이면도로에서 20대 운전자가 몰던 차가 주차된 차량 9대를 잇따라 들이받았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현장에서 붙잡힌 운전자는 혈중 알코올 농도 면허 정지 수준의 만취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경찰은 술을 마시고 차 안에서 잠들었다가 차를 빼달라는 요청을 받고 이동 주차하던 중 사고가 났다는 운전자 진술을 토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4위는 강화입니다. 대전의 한 초등학교 피살 사건과 관련해 울산시 교육청이 초등학교 안전대책을 내놨습니다. 교육청은 늘봄학교를 이용하는 초등 1, 2학년생의 경우 대면 인계, 동행 귀가를 원칙으로 하고 학생 귀가 시간까지 지원 인력을 최소 2명 이상 교내에 배치하기로 했는데요. 질병 휴직 교원에 대한 관리 강화와 더불어 희망자를 대상으로 전문 상담사 등과 연계해 심리 회복도 도울 계획입니다.
이어서 3위는 지원입니다. 울산시가 중증 장애인에 이어 임산부와 고령자가 병원을 오갈 때 택시 요금을 지원합니다. 울산시는 택시 운송사업조합 등과 협약을 맺고 임산부, 영아, 고령자가 병원으로 이동할 때 매달 4차례 택시비 일부를 지원하는 제도를 지난 25일부터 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지원 대상자는 울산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앱에 서류를 등록하면 승인을 거쳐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담금질입니다. 프로축구 K3리그 울산 시민축구단이 2025 시즌을 위한 담금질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울산 시민축구단은 지난 1월에는 대학팀과 2월에는 프로팀과의 연습 경기를 통해 경기 감각과 함께 자신감도 끌어올렸는데요. 오는 3월 1일 대전 코레일과의 원정 경기를 시작으로 대장정에 오를 울산 시민축구단의 다부진 각오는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주 1위는 긴장입니다. 최근 울산에 건조 경보가 내려지는 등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부터 최근까지 울산에 발효된 건조특보 일수는 60여일에 달하는 반면 올겨울 강수량은 평년의 20% 수준에 그치고 있는데요. 산림 당국은 실화로 발생하는 산불 비율이 높은 만큼 산에서 흡연과 취사, 쓰레기 소각 등을 삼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모두가 궁금해하는 뉴스를 깔꼼정, 아주 깔끔하고 꼼꼼하고 정확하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울산하면 떠오르는 스포츠팀이 뭐가 있을까요? 네? 울산 HD 축구단도 있고요. 그렇죠. 울산 모비스 농구단도 많이들 생각하고 계실 텐데, 자, 오늘부터는요, 이 팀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랑스러운 마이팀 울산 시민축구단입니다. 야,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니까 옆에 뭐 아주 늠름하고 튼튼하고 아주 멋진 두 분이 자리를 채우셨는데, 먼저 나는 누구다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선 저는 울산에서 나고 자란 울산의 아들이고요. 울산 시민축구단을 7년째 이끌고 있는 배우 윤균상 아니고 축구감독 윤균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윤균상 감독님 옆에 계신 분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울주군 온양읍에서 태어나고 자란 울산시민 골키퍼 7년차 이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윤균상 감독님은 정말 저랑 구면이죠. 바로 인물 초대석 코너에 출연하셔서 그 자리에 한번 나오셨었어요.
네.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 아주 여유가 좀 있으셨어요. 그렇죠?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 우리 울산시대 출연 이후로 반응이 좀 어땠습니까? 반응.
뭐 우선 울산 시민축구단에 대한 거는 많은 시민분들이 이제 알고 계신 것 같고요.
네.
뭐 개인적으로 식당에 갔는데 사장님이 알아봐 주시고 사인을 요청하신 적도 있고, 저희 딸아이 친구가 아빠 축구 관련 일을 한다고 하니까 누구냐고 물어봐서 누구라고 얘기했더니 아빠 팬이라 그래서 저희 딸아이가 아빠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야?
어허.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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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고 물어봤던 <laughs> 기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딸이 섭섭했겠네요.
네. 네네.
그죠? 이렇게 유명해서 지금 방송에도 나오셨는데. 자, 그렇다면은 혼자가 아니에요, 오늘은.
네.
옆에 이제 선수랑 같이 나왔는데 이 특별히 이선일 선수와 함께 나온 이유가 있습니까?
우선 저희 지역 출신 선수이기도 하고요. 저희 창단 멤버고 7년째 저희 팀 골문을 굳건히 지켜주고 있기도 하고, 무엇보다 저에 대한 얘기를 가장 잘 해줄 수 있는 선수지 않나. 그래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네.
이왕이면 선수들 중에서도 좋게 얘기해주는 감독을.
네.
이야, 벌써. 자, 그렇다면은 창단 때부터 줄곧 울산 시민축구단의 골문을 철벽수비 그냥 예? 지키고 계신데 이선일 선수가 생각하는 울산 시민축구단의 매력, 그 우리 시민들에게 마음껏 자랑을 해주세요. 오늘.
저희 축구단은 아이들 팬이 되게 많이 있는데, 네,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행사를 많이 하고 있어서 그 행사가 선수들이 선수가 아닌 이제 선생님으로 변신을 해서 축구를 알려주기도 하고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더 가까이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저희 운동장에 아이들이 좀 더 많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오, 그래요? 오. 오. 어? 어. 어. 그럼 아이들이 온다는 자체는 가족 단위로 많이 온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아이들이 가족들과 같이 오더라고요.
같이.
네.
오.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데, 처음 출연했잖아요, 오늘 방송에.
네. 네.
경기 뛰는 게 편합니까? 아니면 지금 이 방송에 나와서 저하고 인터뷰하는 게 편합니까?
경기가 <laughs> 훨씬 편한 것 같습니다.
<laughs> 경기가 편합.
네.
네, 경기할 때는 이 자세로 하겠죠.
네.
골키퍼니까.
네.
근데 지금은 뭐 조사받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뭐 그렇습니다.
네.
편하게 편하게 쳐보세요.
네네네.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편하게. 예, 그래야 시청자 여러분들도 편하게 보시거든요.
네네. 네.
자, 그렇다면은 프로축구 3부 리그도 이제 곧 2025년 시즌이 시작되는데 언제 시작되죠?
3월 1일 날 시작됩니다.
내일.
네네.
내일이네요.
네.
오, 그런데 K3가 뭔지 또 어떻게 리그가 진행되는지 아직도 아시는 분도 많지만 잘 모르시는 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3부 리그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3부 리그. 네.
저희 나라 축구 리그는 K1, K2, K3, K4, K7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요?
네.
오.
근데 K1은 우리 울산의 자랑, 울산 HD가 속해 있는 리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저희 K3 리그는 초중고 대학과 프로의 딱 중간 단계, 한국 축구에 어떻게 생각하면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리그이고요. 이 리그를 통해서 또 이 상위 리그 K2, K1 리그에 진출하기도 하는 아주 중요한 리그입니다. 네.
그러면 축구로 포지션으로 하면 미드필드.
그렇죠. 네.
야, 나도 좀 알죠.
네네.
오호호, 어쩌다 한번 맞힌 거예요, 지금. <laughs> 자, 이제 2025년 시즌 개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시즌 특별히 신경 써서 준비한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작년보다 달라졌다, 뭐 이런 거.
저희가 창단 이후에 처음으로 좀 선수단의 폭을 굉장히 많은 폭을 좀 가졌는데 저희 팀이 올해 평균 연령이 24세이더라고요.
오, 그래요?
네.
젊다.
뭐 젊다고 뭐 축구를 잘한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하지만 제가 젊게 팀을 바꾼 이유는 좀 더 도전적이고 좀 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더 운동장 안에서 간절함을 가질 수 있는 선수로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저희 팀 역시 11명이 아닌 하나된 마음으로 운동장 안에서 정말 에너지 넘치는 팀이 되도록 올해 신경 쓸 거고요.
그게 팀워크이지.
그러한 결과가 꼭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지금 자신만만 여유만만. 예. 뭐 우리 감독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시죠. 팀워크, 뭐 이게 중요하다, 그죠?
네, 팀워크를 많이 말씀하십니다.
예. 예. 아직도 긴장되십니까?
네, 좀 많이 됩니다.
예. 지금 앞에 있는 거 이거 걷어차고 싶죠?
네.
예. 지금 <laughs> 식은땀이 날 것 같아. 역시 이 축구하면은 골맛 아니겠습니까? 이 영상을 보시면 울산시민축구단 경기를 직접 관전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생길 겁니다. 울산시민축구단의 멋진 경기 영상 저희들이 어렵게 어렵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가운데 연결. 한번 접고 계속해서 왼발 골!
구조국 해트트릭! 김문용 잡고 김문용 오른발 골! 김문용!
뒤로 밀어섰습니다. 성혁의 패스 연결됐어요.
윤대원!
환상적인 발리 스코어 2대1 역전에 성공하는 울산시민축구단 윤대원입니다.
지금은 엄청난 슈팅이 나왔습니다. 밸런스가 무너지는 와중에도 슈팅 임팩트를 갖다 댔고 정전선의 골망을 흔들어 놓습니다.
와, 윤대원 선수 투터치로 만들어냈습니다.
이야. 아, 정말 그냥 공이 닿기만 하면, 발에 닿기만 하면 골로 연결되네. 이야, 대단하네. 자, 이선일 선수는 제가 <laughs> 정보를 입수했는데 골키퍼가 골을 넣은 경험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2019년도 저희가 창단해서 첫 경기가 있었는데 이제 그때 저희가 후반 이제 4대 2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상대 골문에서 이제 80m 떨어진 위치에서 저희가 이제 프리킥을 얻었는데 이제 저는 저 장기가 이제 킥을 멀리 차는 걸 되게 네, 롱킥을 잘해서 뭐 선수들한테 내가 한번 차보고 싶다.
롱킥.
너희는 상대 골문 앞으로 다 들어가라. 이렇게 얘기해놓고 제가 이제 그냥 멀리만 차자고 킥을 했는데 그게 이제 골문으로 한 번에 들어가게 돼서 네.
아, 그게 빨려 들어간다고 그러죠?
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코너킥 할 때 코너킥을 찼는데 그게 골로 들어간 것처럼.
네, 네, 네.
이야, 그때 난리가 났겠는데요.
네. 그때 처음에는 이게 진짠가? 골이 들어갔나? 긴가민가 했었는데 네, 이제 골 넣고 감독님 쪽으로 살짝 이렇게 쳐다봤는데
오! 보니까 그 감독님의 상태가 어땠어요?
저보다 더 좋아하시고 <laughs> 계셔가지고
그냥 좋아서 아, 저 잘했어. 뭐 이건 아니겠지.
네.
어떤 동작이 나왔어요?
이렇게 양팔 흔들고 네.
흔들고.
벤치에 있는 선수들과 함께 네, 같이 이렇게 네.
다 일어나고. 상상이 갑니다.
네, 네.
감독님 난리가 났겠죠. 바로 그거야 그냥 야, 내가 오늘 삼겹살 살게 뭐 이러고.
네, 네.
<laughs> 이야기만 들어도 벌써 재밌는데 울산 시민축구단의 멋진 경기를 직접 보려면 어디로 가면 되는지 좀 부탁 좀 드립니다.
울산에 저 유명한 축구장이 두 개가 있죠.
두 개가 문수축구장, 종합운동장.
울산 문수축구장과 울산 종합운동장이 있는데 뭐 문수축구장은 다 아시다시피 울산 HD의 홈구장이고요.
그렇죠.
저희는 울산 종합운동장. 내일이 뭐 개막이긴 한데 원정 경기고요. 3월 15일 오후 2시에 저희 홈 개막전이 울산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3월 15일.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3월 15일. 네. 자, 끝으로 울산시민축구단과 프로축구 3부 리그에도 더 많은 사랑과 관심 보내달라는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마음껏 해주세요. 감독님부터.
우선 저희 팀 명칭이 그러하듯 울산 시민축구단, 울산의 명예 그리고 울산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 항상 열심히 달릴 것이고요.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울산 종합운동장으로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네. 우리 또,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우리 또 선수도 한 말씀.
울산시민 축구단뿐만 아니라 3부 리그에도 정말 좋은 선수들도 많고 또 열정과 가능성을 가진 선수들이 많이 있으니까 일단 3부 리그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첫 번째로 저희 울산시민 축구단 정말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울산을 연고로 하는 자랑스러운 울산시민축구단의 활약, 뽀시기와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울산시민축구단이 우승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은 힘차게 함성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